위대한 결과는 단한 번의 큰 사건이 아니라 작은 성과가 시간이 지나며 반복적으로 쌓여 만들어진다. 아인슈타인은 복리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Is the 그만큼 복리는 인간의 직관으로 이해하기 어렵고 이해한 사람만이 큰 부를 얻게 된다는 뜻입니다. 빌리언 셀러, The Psychology of Money 저자인 모건 하우절은 이렇게 강조합니다. Yeah, the, the And 97% came after his 65th birthday, which is a really obvious thing if you think about how compounding works. Like it's always in the extreme later. 사람들은 2배, 3배는 쉽게 상상하지만 30년 동안 누적되는 기하급수적 성장은 상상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복리는 느리고 지루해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폭발적이 됩니다. 어럼 버핏의 평균 수익률은 약20% 대단한 수익률이지만 역사적 기록에서 유례없는 수준은 아닙니다. 그러나 결정적 차이. 14세부터 투자 시작, 90세까지 투자 지속, 거의 75년 동안 복리를 굴림. 하우저른 말합니다. 버핏이 부자인 이유는 천재라서가 아니라 살아남았기 때문이다. 실제로 1990년대 후반까지만 해도 버핏은 투자 업계 안에서만 유명했습니다. 집안 대중은 그의 이름조차 잘 몰랐어요. 그런데 2000년대에 들어오면서 복리가 그의 자산을 200억, 500억, 천억 달러로 기하급수적으로 폭발시키기 시작합니다. 위대한 결과는 한 번의 대박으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작은 좋은 결정이 수십 년 동안 반복되며 쌓일 때 비로소 폭발합니다. 일찍 시작하고 꾸준히 투자하며 시장에서 오래 버티는 것. 이세 가지가 엄청난 수익률보다 훨씬 강력한 전략입니다.